법상 이차돈 성사상. 법상은 큰 스님이 대중에게 부처님의 가르침을 전하는 자리이며 특히 부처님의 사리가 모셔진 적멸보궁에서는 불상 대신 법상이 중심에 놓입니다. 이 작품은 1989년 대한민국 전승공예 대전에서 대통령상을 받았으며 국가무형문화재 제108호 박찬수 목조각장이 여러 문헌과 고증자료를 바탕으로 약 2년에 걸쳐 제작했습니다. 700년 된 느티나무를 사용하여 완성한 작품인데요. 웅장한 구성 속에서도 세부 조각마다 섬세한 아름다움이 느껴집니다. 중대의 사자 조각과 상대 난간의 주악비천상 투각 문양, 그리고 뒷면의 높다란 화염 후광 조각이 불구의 장엄함을 드러냅니다. 의자 위에는 법전을 올리는 작은 상과 촛대가 배치되어 엄숙한 분위기를 더하며 법상 옆에는 스님이 오르내릴 수 있도록 연꽃 모양의 계단이 놓여 있습니다. 이처럼 화려하면서도 섬세하게 조각된 법상은 한국 불교 목공예의 깊은 아름다움을 보여주는 대표작입니다.
함께 전시된 이차돈 성사상은 우리나라 최초의 불교 순교자이자 불교 공인의 전환점을 마련한 인물 이차돈을 형상화한 조각상입니다. 이차돈은 신라 법흥왕 때 불교 공인을 위해 목숨을 바친 인물로 그의 희생은 신라 불교가 뿌리내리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비자나무로 조각한 작품으로 박찬수 선생은 절제된 표현 기법을 통해 순교자의 의연함과 고결함을 차분하게 담아냈습니다. 법상은 부처의 가르침이 전해지는 공간을 상징하고 이차돈 성사상은 불교 공인을 위해 몸을 바친 신앙의 결단을 기리는 작품입니다.